주식회사 총신평생교육원 궁철호 대표가 지난 23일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열린 제3회 2021 대한민국 뉴리더 대상의 시상식에서 국회 상임위원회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이 주최하는 대한민국 뉴리더 대상은 사회 각 분야에서 우리나라가 새롭게 도약하는 데 공헌하고 있는 주요 인물과 기업 및 기관, 단체를 부문별로 선정해 도전적이며 진취적인 리더십으로 국가적인 혁신과 창조에 이바지한 수상자의 희생과 노고를 격려하고자 지난 2019년 제정되었습니다. 궁철호 대표는 대한예수교회 장로회 총회 인천총회신학학장으로 근무하고 있으며 아이엔씨에스 평생교육원 교육부의 학점은행제 인정기관 대표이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 뉴리더 대상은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 등의 각 분야에서 혁신과 소통을 통해 새로운 변화를 이끌고 있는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리더를 선정해 시상하고 있는 권위 있는 상입니다.